안녕하세요. 당구를 사랑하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당구 쉽고 재밌게 치자 야매당구 장인 쫑프로입니다. 오늘은 야매 레슨에서 다뤘었던 더블 쿠션인데, 여러분들 제가 쫑프로의 심플당구 진행하면서 야매 레슨에서 보여드리지 못했던 영상 퀄리티와 제가 그동안 더욱더 디테일하게 알게 된 내용들을 담아서 설명드리고 있죠. 그래서 오늘 더블 쿠션 설명드릴 건데요. 더블 쿠션이 굉장히 감각적입니다. 이론을 안다고 해서 무조건 해결할 수 있는 배치가 아니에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난구풀인데 여러분들에게 제가 감각을 드릴 수가 없잖아요. 생각을 해보니까 감각을 키우는 방법은 알려드릴 수 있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더블 쿠션 기본적인 이론 설명드리고 감각을 키울 수 있는 느낌까지 전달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댓글에서 보니까 레슨 내용 보면은 다 이해되고 칠 수 있을 것 같은데 당구장에 가면 머리가 백지장이 됩니다. 생각이 안 납니다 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한 영상에 더블 쿠션에 대한 모든 내용을 담을 수도 있지만 오늘은 기본적인 내용만 다루고 기억하기 쉽게 끊어서 천천히 다가가도록 하겠습니다. 칠판으로 가서 공부해 보시죠. 자, 칠판으로 왔습니다. 오늘 더블 쿠션 설명드릴 건데요. 천천히 다가가기로 했죠. 수구와 일적구의 각도가 45도일 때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큐선을 딱 갖다 댔는데 한 칸, 두 칸, 세 칸, 네 칸이면은 45도겠죠. 이럴 때 여러 가지 배치들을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배치. 수구와 일적구가 45도 각도에 있고요. 1, 2적구가 한 칸 정도, 내가 한 칸 정도를 내려가야 되는 배치입니다. 이 배치가 기본 배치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때 두께는요 8분의 1, 8분의 2 이런 게 아니고 1적구가 장쿠션과 평행하게끔 1적구가 이 방향으로 가게끔 쳐주셔야 됩니다. 그렇게 치려면 수구가 이렇게 맞는 것도 아니고 이렇게 맞는 것도 아니고 이렇게 맞아야 됩니다. 그렇게 맞추는 두께 연습을 해주세요. 그래서 수구가 여기 있을 때 1적구를 맞췄을 때 1적구가 이렇게 단쿠션에 맞고 나가는 게 아니라 장쿠션과 평행하게 쑥 가가지고 맞고서 다시 쑥 나가게끔 쳐 주셔야 되는 겁니다. 그 상태에서 살살 한번 쳐보세요. 그러면 김병호 프로님이 한 칸 정도 이동한다고 하셨죠. 반 칸에서 한 칸 정도 이렇게 밀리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샷 파워를 더해서 여기서 일직선으로 쭉 떨궈줘서 2, 3 득점을 해야 됩니다. 그때 당점은 12시 3팁이 되겠습니다. 12시 3팁 당점으로 살살 한번 쳐보세요. 어느 정도 밀리나. 그 다음에 샷 파워를 조금 조금씩 더해주면서 일직선으로 쫙 떨궜다가 여기서부터 밀리게끔 만들어서 배치를 해결하는 겁니다. 자, 그럼 이제 두 칸을 이동을 해야 돼요. 이렇게 두 칸을 이동했습니다. 그러면 수구도 이렇게 45도가 돼야겠죠. 자, 이렇게 45도 정도가 됐다고 생각했을 때 처음에 설명드렸던 그 두께, 그 샷 파워로 한 팁을 더 줍니다. 한 팁을 더 주면 이렇게 되겠죠. 시계 방향으로 얘기하면 한 12시 반 방향 3팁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무회전은 아니고 회전을 살짝은 줬다 느낌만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얘가 일직선으로 못 내려가고 살짝 앞으로 가겠죠. 그 다음에 여기서 샥, 싹 이렇게 득점이 되는 겁니다. 아니 쫑프로님, 여기서 두 칸 이동하는 건 알겠는데 이적구가 이렇게 돼 있어도 두 칸 이동한 거 아닙니까? 이적구가 이렇게 이동해도 두 칸 이동한 거 아닙니까? 라고 물어봐 주실 수 있을 텐데요. 그래서 더블 쿠션은 감각이 중요하다는 겁니다. 자, 내가 샷 파워로 조절을 해서 1, 2, 3로 여기 있는 공을 득점할 수 있는 파워가 이거지면 그것보다 조금 더 세게 치면 어디로 갈까요? 여기서 이렇게 더 꺾이겠죠. 그거보다 조금 더 약하게 치면 어떻게 될까요? 여기서 미세하게 조금 더 밀리고 여기서 조금 더 밀리고 여기서 조금 더 밀리겠죠. 그래서 여기 있는 공, 여기 있는 공을 해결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적구가 두 번째 칸 선상에 있는 걸 먼저 연습을 해주시고요. 파워를 올리거나 파워를 내려서 이적구가 첫 번째 칸에 있거나 세 번째 칸에 있을 때도 득점을 해주실 수가 있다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세 칸을 이동해야 돼요. 항상 두 번째 놔두고 연습을 하시는 거예요. 세 칸을 이동해야 되면 여기서 한 팁 더 줍니다. 여기서 한 팁 더 주려고 했더니 큐 미스가 날 것 같아요. 그럼 살짝 내려오면 되겠죠. 수구의 각도도 역시 45도입니다. 이러면 처음에 설명드린 그 샷 파워, 그 두께, 일적구가 이렇게 가는 두께를 설정해서 때려주시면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득점을 할 수가 있습니다. 물론 이렇게 돼 있으면 조금 더 세게 치셔야겠죠. 그럼 반발력에 의해서 조금 더 앞에 맞겠고, 조금 더 앞에 맞겠고, 조금 더 앞에 맞겠죠. 파워입니다. 요거는 파워로 조절해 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있으면 조금 더 약하게, 조금 더 약하게, 조금 더 약하게 치시면 되겠습니다. 자, 제일 중요한, 제가 설명드리고 싶은 네 칸을 움직여야 되는 경우입니다. 이럴 때 여러분들이 지금 이렇게 생각하고 계실 거예요. 아, 오케이.
아까 그 두께, 아까 그 샷 파워로 당점을 3팁을 주면 되겠네. 3팁 주면 큐 미스 날 것 같으니까 살짝 내려오면 되겠네. 이렇게 생각하시는데, 이렇게 생각하면은 너무 확률이 떨어집니다. 힘 조절도 중요하고 당점도 중요하고 두께도 중요하고 이거 맞출 수 있는 확률이 줄어들어요. 그래서 이럴 때 확률을 높이기 위해서 제가 어떤 방법을 생각했냐면요. 자, 요렇게 당점을 줬어요. 그러면 두 칸 이동한다 그랬잖아요. 1, 이적구가 한 여기 있을 때 2, 3로 득점하는 그 샷을 연습해 놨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걸 그대로 냅두면 얘가 이렇게 가지 않겠습니까? 공간이 넓을수록 여러 개 쪼개서 가는 게 더 확률이 높겠죠. 그래서 4칸부터는 두 칸 선상에 이적구가 있다고 생각을 하고 12시 반 방향 3팁의 그 샷으로 때려주시면 높은 확률로 득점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바로 1, 2, 3로 득점을 하는 게 아니라 1, 2, 3, 4, 5 혹은 4로 이렇게 득점을 하자는 겁니다. 아시겠죠? 아, 그럼 쫑프로님 하나만 더 알려주세요. 1적구가 자, 이렇게 돼 있어요. 1적구가 항상 벽에 붙어 있는 게 아니잖아요. 떨어졌어요. 그러면 이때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똑같이 하면 됩니다. 지금 큐선을 바라봤을 때 수구가 45도 선상에 있죠. 그때 우리가 두께를 이쪽으로 가는 두께를 설정해 주는 겁니다. 이 얼마나 편합니까? 키스 보기가 편해요. 이적구가 여기 있으면 아, 더블 쿠션 치면 안 되는구나 이런 생각이 들겠죠. 이적구가 이렇게 있어도 더블 쿠션 칠 수 있네 이렇게 생각이 들겠죠. 왜냐면 1적구는 나는 이쪽으로 무조건 보낼 거니까 그렇게 생각을 해주시고요. 얘가 이쪽으로 가면 내 공은 당연히 이쪽으로 가겠죠. 그때 한 칸 내려야 되니까 12시 3팁을 주고 내려주면 일직선으로 쭉 내렸다가 쓱 올라가서 득점이 된다 이 말입니다. 더 설명할 수 있지만 여기까지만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처음에는 1적구, 2적구 혹은 1적구, 2적구, 그 다음에 수구는 45도 이런 선상으로 딱 배치를 만들어 주세요. 그 다음에 1적구 컨트롤 연습. 1적구가 이쪽으로 가는 두께를 잡아보는 겁니다. 내가 어느 정도 두께를 잡아야지 이쪽으로 1적구가 가는지 잡아보시고요. 그 다음에 1, 2, 3로 바로 득점이 되게끔 샷 파워를 만들어 주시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적구를 옮겨주세요. 그러면 조금 더 세게 쳐보는 거예요. 1, 2, 3로 들어갈 수 있게끔. 조금 더 살살 쳐보는 거예요. 1, 2, 3로 들어갈 수 있게끔 연습을 해주시고 배치별로 당점을 조금 넣어가면서 연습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쫑프로가 어떤 식으로 더블 쿠션 배치를 해결하는지, 샷 파워는 어느 정도를 사용하는지 시타 영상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타 영상 보시죠.
자, 여러분들 어떤가요? 시타 영상 보니까 뭐 어느 정도 높은 확률로 들어가는 것 같죠? 숫자를 대입해서 더하기 빼기 뭐 해가지고 배치를 해결할 수도 있는데 언제 그걸 계산하고 배치별로 언제 다 그거를 연습을 해놓습니까? 그러니까 오늘 제가 추천드린 방법으로 차근차근 연습을 해보시고요. 다음 시간에 수구할 적구가 오늘은 45도였죠. 45도가 아닐 때, 45도보다 더 작을 때, 45도보다 더 클 때 각을 조금 더 확률 높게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당구 쉽고 재밌게 치자 야매당구 장인 쫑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
Reprocessed, perfectly horizontal Italian slate. Seamless rails that solely consist of over 6-year-old dry woods. Heating system provides consistent temperature anywhere. More than perfect, Savistus.